흙내음 인삼 더덕 세트에서 말씀을 드릴게요. 요거는 혼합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. 인삼, 그다음에 더덕 혼합 세트. 요 상품도 상당히 괜찮은 상품인데, 어, 고객분들이 요 상품도 많이 찾아가는 상품 중에 하나예요. 인삼도 맛보시고 더덕도 맛보시고. 이제 요 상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구만 구천 원입니다. 딱 구만 구천 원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요번에 착한 스티커라고 나와요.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는데 십만 원 이하 상품은 착한 선물 스티커를 붙일 수가 있어요. 이제 그거 부착하셔갖고 좀 열심히 판매 바라겠습니다. 요 상품 같은 경우는 오 플러스 원이에요. 오 플러스 원이니까 육의 배수로 가-, 나가겠죠. 여섯 개 사면 하나가 깎이는 거예요. 열두 개 사면 두 개가 깎이는 거고, 열여덟 개 사면 세 개가 깎입니다. 근데 열일곱 개를 사면 두 개가 깎인다는 점, 두 개가 애누리 돼요. 오 플러스 원, 칠 플러스 원, 칠 플러스 원은 팔의 배수, 오 플러스 원은 육의 배수로 계산을 하시면 맞습니다. 이제 그 부분 꼭 이해해 주시고요. 이 상품, 어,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